좁기는.
그니까요. 조금만 더 넓었으면 좋았을 텐데. 아니 배경은 이렇게 웅장한데 바닥이 너무 좁은 거 아니야?
그러니까. 아, 짱구 팜 아이템 갖고.
이상하네.
<laughs> 아니, 나 기린도 이렇게 됐네? 내가 아까 기린 땄거든? 기, 기린도 그만해. 됐다, 멈췄다. 응.
음?
Hello.
왜 이래?
아니 어떻게 보이길래 그래?
아, 이 판단
어 뭐야? 뭐야? 어떻게 저 뭐야?
레전드네.
뭐야? 아니 어떻게 저렇게 돼? 잠깐만 이상해.
개웃기네.
잠깐만. <laughs> 뭐야?
어, 저리 가라는 듯.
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? 아니 저는 제대로 돼 있거든요? 저는 평범하게 달려지는데 순위 화면에서는 씨 저렇게 보이는 거야. 야, 뭔가 오류가 있는 것 같아.